우리 서진님이요, 예, 현역가왕 콘서트장에서 왜 이렇게 신이 났는지 모르겠습니다. 열심히 연기하는 우리 서진님의 모습이 보이십니까? 형들과 함께한 현역가왕 투 콘서트 현장, 예, 그야말로 예능감과 케미가 아주 폭발하는 무대였습니다. 탑세븐이 한자리에 모여서 선보인 완전체 무대, 예, 특히 우리 서진님 무대 위에서 저렇게, 어, 아주 연기까지, 예, 연, 넘어지는 연기까지 해내고 있죠. 아주 귀엽습니다. 형들과의 호흡에서도 유쾌한 매력을 뽐내면서 다양한 퍼포먼스와 장난기 가득한 모습으로 현장을 웃음바다로 만들었죠. 팬들과 함께 노래하고 재치있는 멘트와 자연스러운 리액션으로 관객과 소통하는 모습은 콘서트장을 하나의 예능 무대로 바꿔놓을 만큼 분위기가 뜨겁게 달궈졌습니다. 아, 박서진과 형들 모두 각자의 매력을 뽐냈죠. 예, 완벽한 팀워크, 우리 가수 박서진 때문에 정말 미치겠습니다. 아, 장난치는 것도 애기 같고 이렇게 웃는 것도 보시기 바랍니다. 열심히 연기하는 우리 서진님 아주 귀엽습니다.